어, 야, 이 사람을 한번 담아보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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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어. <laughs> 누군지 모르는 분들을 찍고 있습니다. 저거 있어? 카드 찍는데? 나, 나 밀려서 뒷칸 있어. 아이, 뭐야, 저거 다 열어놨어? 어, 어, 뒤에 뒤에 있습니다. 가운데로 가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보세요. 아가도 있군요. 에스컬레이터를 세워놨습니까? 하나. 오, 야야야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운영 역사가 매우 혼잡합니다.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서로서로 밀지 마시고 배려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라인 안 넘어지고.